꼼꼼하고 정확하게 저희 연구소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국가독성과학연구소. <laughs> 이거 아니에요? 안녕하세요. 저는 국가독성과학연구소 안전시설실에서 근무하고 있는 정혜진 행정원입니다. 네, 저는 저희 연구소에서 실험실 안전관리를 맡고 있는 부서에서 일하고 있고요. 연구원분들의 건강을 챙기는 보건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연구소에 오기 전에는 병원에서 근무했던 간호사였답니다. 오늘부터 나무읽기 엠씨로 인사드리게 됐는데요. 독성과학을 쉽고 재미있게 읽어보겠습니다.
혹시 평소에 나무위키는 자주 검색하시나요?
화제되는 이슈 있으면 나무위키 자주 찾아보는 것 같아요.
안 해보시죠?
<laughs> 가끔 봐요, 가끔. 어, 저희 연구소에 입사하기 전에 어떤 걸 연구하는 기관인지 궁금해서 공부할 겸 한번 검색해 봤던 적이 있습니다. 연구소 소속으로 국가독성과학연구소를 검색해 보려니까 조금 색다른데요. 꼼꼼하고 정확하게 저희 연구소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바로 검색해 볼까요? 독성연구 분야로는 국내에서 유일한 정부 출연 연구기관입니다. 네, 우리나라에는 총 스물세 개의 정부 출연 연구기관이 있는데요. 그 중에 한국화학연구원 부설기관입니다. 설립일 천구백팔십이 년 구월 일일, 천구백팔십이 년에 한국과학기술연구원 연구실로 시작한 거고요. 정식 연구소를 설립한 건 이천이 년입니다. 어, 그리고 주소를 보시면 세 군데가 나오죠. 저희 연구소가 대전, 전북, 경남본부가 있는데요. 각 본부에서 연구하는 분야도 조금씩 다릅니다.
어느 곳이 가장 좋으세요?
음, 아무래도 지역본부가 건물도 크고 땅도 넓다 보니까 더 쾌적한 것 같아요. 대전본부는 한국화학연구원 내부에 있어서 복고 감성이 살짝 녹아있죠. 개요, 국민건강과 안전사회 실현을 위한 글로벌 독성 연구기관. 저희 연구소는 사람과 환경이 함께 건강한 세상을 만들기 위해 독성 위해성 연구를 수행하고 있는데요. 사백 명이 넘는 연구원들이 우리나라 독성 연구의 미래를 만들어 가기 위해 연구하고 계십니다. 영문 약칭 KIT, Korea Institute Toxicology. 좀 자연스럽지 않았나요? KIT, 국가독성과학연구소의 약자인데요. 키트 아니고요. 케이아이티로 읽어주세요. 화학물질 안전성을 연구하는 스물다섯 개 정부 출연 연구기관 중 하나이다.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현재는 스물세 개의 정부 출연 연구기관이 있고요. 그리고 저희가 공공기관에서도 제외가 되었습니다.
아무래도 학창시절에 공부 좀 했다 하는 분들이 박사님들 많고요. 석사, 학사 연구원분들도 다양하게 계세요. 그리고 연구소라고 하면 이공계 분들만 있을 거라고 생각하시는데 행정 업무를 맡고 계신 분들은 대부분 문과 출신이고요. 그러니까 정말 다양한 분들이 함께 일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화학물질 안전성 연구에 관한 과학기술처의 마스터 플랜에 기초하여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십팔일에 기존의 안전성평가연구소에서 국가독성과학연구소로 기관 명칭이 변경되었다. 기존에는 안전성평가연구소였는데요. 안전이라고 하면 시설 안전, 건설 안전 쪽으로 오해하는 분들도 계셨고요. 이름만 들었을 때는 어떤 연구를 하는 곳인지 모르는 분들이 많으셨어요. 영문 명칭 그대로 독성과학연구소라고 하면 어떤 연구를 하는지 직관적으로 알 수 있으니까 허정두 소장님께서 취임하시자마자 기관명 변경을 추진을 하셔서 올해 사월에 변경하게 됐습니다. 이제 이름만 봐도 아, 독성을 연구하는 곳이구나. 바로 감이 오시죠? 전북 첨단바이오연구본부는 이곳에서는 흡입시험으로 폐섬유화증, 만성폐쇄성 폐질환, 천식과 같은 기도질환이나 기타 호흡기 질환에 필요한 약물의 독성은 없는지를 연구하고 있고요. 요즘 미세먼지 정말 심하잖아요. 미세먼지와 같은 유해물질의 흡입 독성 평가와 같은 다양한 연구를 수행하고 있어요. 특히 국내에는 지엘피라고 하는 비임상 시험 관리 기준을 가지고 흡입 시험을 수행하는 연구소가 많지 않거든요. 그런데 그중 한 곳이 바로 저희 연구소랍니다. 독성 연구계에서는 일 타로 꼽히고 있어요. 경남바이오 환경연구본부는 환경독성 분야로는 국내 최초로 환경유해성 시험 분야에 특화된 연구 인프라를 갖춘 곳이기도 한데요. 쉽게 말하면 공기나 물, 흙에 포함된 유해한 물질들이 우리 몸이나 생태계에 어떤 영향을 줄 수 있는지를 실제로 실험하고 평가하는 곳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독성 연구가 기업에 어떤 도움을
저희 연구소에서 패밀리 기업 지원 사업인 어깨동무 기업을 선정해서 비임상 기술을 전수하거나 비임상 시험에 필요한 시설과 장비 등을 활용하여 공동으로 연구 개발하고 있는데요. 올해에도 스물세 개 기업과 협약해서 비임상 시험 분야의 기술 협력과 자문, 컨설팅을 비롯해서 국내의 투자 유치 지원과 기술 이전 촉진 등 기술 사업화까지 지원한다고 합니다. 국가독성과학연구소는 독성연구기관으로서 크게 다음의 연구를 수행하고 지원한다. 네, 전문 용어가 많아서 어렵게 느껴지실 수 있는데요. 저희 연구소에서는 크게 여섯 가지 분야를 중심으로 연구를 진행하고 있어요. 흡입 독성 및 중대동물 연구, 글로벌 의약 바이오 연구, 예측 대체 독성 연구, 환경 독성 및 위해성 연구, 그리고 차세대 비임상 연구까지 이렇게 여섯 가지 분야에서 다양한 연구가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약물이나 화학물질이 인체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미리 알아보는 연구예요. 국제기준인 비임상 시험규정, 지엘피를 기반으로 하고 있고요. 유해물질이 우리 신체나 장기 손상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꼼꼼하게 평가하는 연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저희 글로벌 의약 바이오 연구팀에서는 세포치료제, 유전자 치료제, 단백질 치료제 같은 첨단 바이오 의약품이 사람 몸에 안전한지 확인하는 독성평가 연구를 하고 있어요. 예를 들어 암 치료에 쓰이는 면역세포 치료제가 우리 몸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를 중심으로 분석하고 있고요. 희귀 난치질환 치료제도 개인 맞춤형으로 안전성 평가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런 연구 덕분에 새로운 치료제가 더 빠르고 안전하게 우리 곁에 올 수 있는 거죠. 천구백구십팔 년에 아시아에서는 최초로 인증을 획득한 이래 국제실험동물관리평가인증협회 에일락으로부터 적격 시험기관으로 팔 회 연속 인증을 받은 기록을 보유하고 있다.
팔 회 연속 인증? 이거 대단한 거예요?
이게 국제실험동물관리평가인증협회라는 이름의 비영리 단체인데요. 나무위키에는 아시아에서는 최초로 인증을 받았다고 적혀 있는데 그건 아니고요. 천구백구십팔 년에 국내 최초로 에일락 인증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로 실험동물 복지와 관리 수준을 꾸준히 유지해서 작년까지 하면 무려 아홉 회 연속 적격 인증을 받았어요. 저희 연구원분들이 모두 고생하셔서 얻어낸 결과입니다. 국가독성과학연구소 짱! 전북본부의 경우에는 이천이십일 년 사월에 환경부로부터 독성평가 가습기 살균제 보건센터로 지정되었고 동물이용 생물안전 삼 등급 연구시설을 준공하였다. 에이비에스엘 쓰리 연구시설은 고위험 병원체도 안전하게 연구할 수 있는 시설이에요. 감염병 예방법에 따른 고위험 병원체를 취급하는 기관은 생물안전 삼 등급 고위험 병원체 취급시설 허가를 받아야 하는데요. 저희 연구소는 동물이용 생물안전 삼 등급 연구시설로 지정이 돼서 코로나 백신이나 치료제 독성 실험도 가능합니다. 짱!
나무위키 읽어보니까 어떠세요?
아, 너무, 너무 재밌어요. <laughs> 저희 연구소 내용이 이렇게 올라와 있어서 재밌기도 하고 신기하기도 한데요. 외부인들이 보기에는 어떤 연구를 하는지 대략적으로 알 수 있겠지만 저희 연구소 다니는 연구원분들 보시기에는 내용이 많이 부족하다는 생각이 들 수도 있을 것 같네요. 그리고 나무위키 담당자님, 저희 연구소 내용 업데이트 좀 부탁드릴게요. 다음 시간에는 더 재미있는 독성과학 이야기로 만나요.